안녕, 다시마들. 이 나라의 이쁜 공주 다주입니다. 다주. 우훗. 후훗, 내가 공주라서 너희들을 위해 켰어. 뭐? 난 공주야, 공주. 너가 뭔 상관인데. 뭐? 나 공주라고, 공주. 그니깐 다 반말해도 되지. 뭐라고? 난 공주니까. 공주병인가? 너무 이뻐서? 후후후. 어머, 내가 너무 부럽나봐. 공주고 이뻐서. 후훗. 아하하하하. 아, 쪽팔려. 근데 쟤는 왜 비웃는 거야? 아, 그래? 누군데? 짜증났는데. 짱난 뺐자. 아, 그래? 내가 이어줄게. 불러와줄 수 있어? 상현이는 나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왜냐면 내가 널 사랑하거든. 려원아, 뭐 하는 거야? 지금 내 짱난 뺏는 거야? 허, 어이없다. 그러게, 그래서 너의 대답은? 어머, 상현아 사랑해. 좀 이따가 톡할게. 야, 강려원, 내가 공주라서 상현이가 사귀어줬네? 그냥 뭐 할 말 없지? 그냥 실시간 끌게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번 이 이쁜 공주가 사기 경매가 아니라 자수정을 넣고 무독성인 액괴를 경매할 거예요. 네네, 이 나라의 공주가 거짓말을 치겠어요? 어허, 이 나라의 공주한테 무례하다. 에? 이거 자수정만 해도 지금 정확히 476만 2349원인데요? 어떻게 그렇게 정확이 아니라 정확히 오답이네요. 잘 들으셨는데요? 지금 공주가 말하는 거에 토다는 거예요? 저 공주라니까요. 진짜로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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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. 네, 여기요. 이거 설마 못 믿는 건 아니죠?
아니에, 저 공주인 척 했는데 뭐 어쩌... 잠만, 온라인 수업 깜빡했다. 아하, 네. 뭐야, 왜 출석이 없지? 아니, 그니까 선생님이 출석 체크하는 것도 안 올리시고 수업하는 거 다 안 올리셨어요. 저요? 저는 한참 꽃다울 시기에 열심히 놀고 먹고 공부는 안 하는 중2인데요. 네? 저는 다음 주 수요일에 등교하는데. 6월 3일 수요일. 아, 어쩐지 톡방에서 난리가 났더라니. 에휴, 망했다. 그럼 전 빨리 학교 갔다 올게요. 흐아. 학교 가서 수업하는 중. 저도 오늘 학교 갔어요. 진짜 힘들어요. 아니, <laughs> 여러분, 저 미쳤어요. 네, 오늘 학교 가는 날이라서 친구랑 가고 있었는데 진짜 넘어졌어요. 진짜 피나고 가지고. 아, 진짜. 그래서 보건실 가고 그랬는데 완전 아파요. 진짜 죽을 뻔요. 진짜 급식 먹을 때 빼고 못 벗어요. 진짜 완전 머리 아프고.
띠띠띠 띠띠띠 지금은 8시 30분입니다. 띠띠.
잠만, 이거 꿈이야. 아, 등교 첫날.